잠시 후 제이십삼 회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내빈과 우리 관광객 여러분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자리에 앉아주시면 바로 개막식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사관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예, 제이십삼 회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여 주신 내빈과 우리 지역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천을 보고 서해안시대 중심 제이십삼 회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지금 바다에서는 우리 남당항 대하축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어선 퍼레이드가 지금 힘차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애쓰시는 분들에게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남당항 축제추진위원회 김용태 위원장님의 개막사가 있겠습니다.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 행사에 참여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서해안시대 제일가는 으뜸항으로 자리잡기 위해 남당 탁인항 국가항이 새롭게 거듭나는 가운데 제이십삼 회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한 군정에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귀한 시간을 내시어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김석환 군수님, 그리고 바쁘신 국정에도 불구하시고 참석해 주신 홍문표 국회의원님과 홍성군의회 김헌수 의장님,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 올해로 제이십삼 회를 맞이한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는 세안의 수산물 축제를 대표하는 명실상부한 먹거리 축제로 자리를 매김하였다고 자부합니다. 대하와 새조개 등 수산물 판매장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하여 전국 먹거리 타운 제일 발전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대하축제 기간에는 모든 주민이 하나가 되어 친절하고 서비스로 관광객을 맞이하여 지역 특산품을 정직하게 판매하고 홍보한다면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킴 물론 우리의 경제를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어 전국적인 관광지로 각광을 받을 것입니다. 끝으로 축제를 개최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고 아끼지 않으신 김석환 군수님과 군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 축제 준비를 위해 수고해 주신 축제 추진위원님, 남당의 주민 여러분, 상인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관광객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홍성 군민 여러분, 그리고 남당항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오늘 제이십삼 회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를 축하드리며 남당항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성공적인 축제를 위해 수고해 주신 김용태 추진위원장님과 추진위원 여러분들께 위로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오늘 여러 가지 바쁘신 일정 뒤로하고 축하의 자리에 함께해 주신 기관 단체장님과 내외 귀빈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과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대하축제는 우리 홍성군의 대표적인 축사, 특산물 축제로 전국의 미식가들이 즐겨 찾는 매력적인 축제입니다. 대표 프로그램인 맨손 대하잡기 체험은 살아 움직이는 대하를 직접 손으로 잡기 때문에 낚시와는 다른 짜릿한 손맛과 색다른 재미를 선사하며 대하 까기 대회와 꽃마차 타기, 노래자랑 등 다양한 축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하뿐 아니라 전어, 꽃게, 활어회 등 풍성하고 싱싱한 남당항 수산물을 드실 수 있으며 아름다운 낙조를 즐길 수 있어 더욱 각광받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에 남당항과 죽도 간 여객선이 취항했으며 죽, 최근 죽도 홍보관이 개관되어 죽도가 새로운 관광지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곳 남당항에서 대축제를 즐기시고 죽도에 들르셔서 산책로를 걸으며 몸과 마음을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남당항 상인 여러분, 성공적 축제를 위해 깨끗한 환경을 조성하고 저렴한 가격에 풍성한 식단을 만들어 친절하게 손님을 맞아주셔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축제 기간 내내 한 사람의 관광객이라도 마음 불편하게 돌아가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대하축제에 이어 문화관광축제로 선정된 홍성 역사인물축제가 구월 십사일부터 삼 일간 홍주성 일원에서 개최되는데 낮뿐만 아니라 밤, 밤에도 즐길 거리를 많이 준비했다고 합니다. 많이들 오셔서 역사인물도 직접 체험해 보시고 아름다운 홍주성의 가을밤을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관광객 여러분, 스태미나 식품인 대하도 많이 드시고 남당항에서의 아름다운 추억 많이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남당항 칠 개 포구의 어촌 계장님과 지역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특히 김용태 오늘 추진준비위원장께서 혼신의 노력을 다해서 이 비가 오는 것도 오지 않게 중단하는 그 열성으로 오늘 이 대회가 아주 잘 준비됐고 치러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어촌 계장님들, 김용태 준비위원장님, 또 이 지역에서 오랫동안 고생하시면서 남당항을 개발하는 많은 지역 주민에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군수님의 일일이 말씀이 있었습니다마는 우리가 앉아있고 서 있는 이곳은 대한민국 충청남도 소재지 홍성군 서부면 남당항입니다. 바로 남당항은 서해안 관광벨트 중심에 있습니다. 중심의 역할은 항상 큰 부가가치를 만들고 거기에서 역량 발휘를 하지 않으면 발전이 될 수 없는 중심입니다. 그래서 충남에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일종항 항구입니다. 이곳을 우리는 어떻게 먹고 사는 자원으로 우리 충남의 긍지와 자부심을 갖는 곳으로 발전할 것이냐. 이래서 국가가 선정하는 다기능 어항으로 바로 이곳이 선정이 돼서 사백억이라는 예산을 가지고 하나하나 발전해 가고 있는 중간 지점에 와 있습니다.
이제 바로 이곳에서 우리는 많은 문화와 그리고 음식의 영향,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고유한 전통을 살려가면서 이제 대한민국의 미식가들이 언제든지 와서 저렴한 가격으로 제맛을 볼 수 있는 항으로 발전해 갈 것입니다. 여기 특히 오늘 보니까 낯익지 않은 우리 외빈, 우리 사모님들이 많이 오셨는데 관광객이신 것 같은데 우리 저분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 대신 이 지역에 계신 많은 상인들 말씀이 내일 모레 팔 것이 없답니다. 여러분들 사갖고 가는 건 자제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먹고만 가시기 바랍니다. 또 너무 많이 사갖고 가셔서 물건이 동나서 그 다음에 장사를 못하게 하시면은 우리 관광 여러분들 안 됩니다. 잘 좀 많이 드시고 그리고 듬뿍한 영양을 발휘하셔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고 우리 사람이 좋아하는 미네랄이 제일 풍부한 어종입니다. 그리고 고단백질이고 이걸 먹으면은 노폐물, 그리고 우리 몸에 있는 피로가 풀리는 특효약이 바로 이 남당항에서 생산되고 있는 바로 다기능의 생명력이 여기 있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홍성 군민 여러분, 그리고 축제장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홍성군의회 의장 김원수입니다. 서해안 지역의 천하의 어장인 천수만을 대표하는 먹거리 대하를 맛보기 위해서 홍성 남당항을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스물세 번째 맞이하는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정말 아름다운 낙조가 아름다운 이곳 남당항에서 대하축제 준비를 위해서 수고해 주신 김용태 추진위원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노고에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홍성은 산과 바다 그리고 들판이 조화롭게 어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농축산물과 해산물이 풍부하고 전, 전국의 최고의 맛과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통통하게 살이 잘 오른 남당항 대하는 황금빛 가을철의 맛과 영양의 보고로서 미식가의 입맛을 유혹하는 가을의 전령으로서 관광객 여러분께서는 남당항 대하의 참맛을 마음껏 즐겨주시고 주변의 멋진 경치와 경치를 둘러보시면서 홍성의 맛과 멋을 듬뿍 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남당항 대하축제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함은 물론이고 전국에서 가장 성공한 축제로 도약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When you let me all alone, let me cry all alone. What you gonna do? Tell me, still love you. Come back, come back to me, come back to me, come back, come back to me. When I'm sad, something good, I like better. Don't through. Heavy, heavy, going soul. Heavy, heavy, darling, love you for too long. Come back, come back to me, come back to me, come back, come back to me.
Baby, look at me. Tell me what you see. You 신동 발성 위에 흰 빛처럼 make you forget.
홍성 남당항 대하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전국에 계신 관광객 여러분들 남당리 대하 드시러 많이 오세요.